시편 40편 말씀을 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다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인내하며 기다렸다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만 소망하는 사람들이고 또 인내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기도 몇 번 하다가 다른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그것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기다리고 기다리는 인내의 사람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누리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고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응답을 늘 누렸던 그 비결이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응답을 늘 체험하고 고백하며 살아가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2절 3절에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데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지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환난, 고난, 위기가 있다는 거지요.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다윗도 기가 막힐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한 것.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능하시다는 거지요. 그때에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더욱 견고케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수렁에서부터 웅덩이에서부터 건져주시고 더 나아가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또 새 노래를 주신다라고 새롭게 간증하며 감사하여 노래할 제목과 찬양의 내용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믿게 된다라고 다윗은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감사하고 간증하고 그리고 찬송하는 이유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이 이유입니다. 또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고 은혜를 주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기뻐하시지만 우리의 모습, 그 찬양과 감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고, 아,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렇게 하나님을 믿게 하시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4절 말씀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세상에서 잘 되었다고 교만하고 거짓된 사람들을 쳐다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복되다라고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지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성공의 비결이라고, 그런데 교만하고 거짓된 세상의 이야기들 하는 사람들을 의지하거나 그들을 쫓아가지 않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복된 사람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5절에서 8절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윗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고백하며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자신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이유라고 고백을 합니다. 순종을 원하시는 거지 하나님께서는 재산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다윗 이전에 있었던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냥 제사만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책망을 듣게 되죠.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 청종하는 것보다 제사를 기뻐하시겠습니까? 다윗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복을 받는 이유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9절에 그 받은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자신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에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하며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10절, 11절 말씀에 하나님의 인자하심, 즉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심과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의지하며 늘 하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인자와 진리를 주시기를, 그래서 그것으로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2절, 16절까지 현재 자신이 처해 있는 위기의 상황과 대적들과의 대치 중에 있는 현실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11절까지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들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던 그것들을 기억하며 그랬던 것처럼, 이전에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고 구원하셨던 것처럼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현실, 이 어려움, 위기, 대적들을 통한 이 환난 가운데서 또 구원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라는 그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6절, 17절 말씀에 늘 그래왔던 것처럼 주를 찾는 자들이 구원을 얻고 찬송하게 될 것을 고백하며 그렇게 해달라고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절에 다윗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죠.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죠. 더욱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의지할 바가 없는 오직 하나님 앞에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외에는 의지할 바가 없다라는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응답하시고 은혜 베푸심을 믿고 간구하는 다윗의 기도를 보게 됩니다. 늘 그랬던 것처럼 역시 이 기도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이라는 다윗의 확신에 찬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이런 기도를 드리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시며 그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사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 것을 믿고 기다리고 인내하는 가운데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소망한 그 기도, 저희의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다윗과 같이 응답받고 또 저희들 입술로 찬양하며 감사하며 간증하는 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감사와 간증의 제목들 통하여서 우리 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는 동안에 감사의 제목으로 저희 가운데 채워주시고 저희에게 은혜 내려주셔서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